음주 뺑소니는 음주 상태에서 운전을 하다가 사고를 내고 피해자 구조 의무를 다하지 않고 도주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이는 교통사고처리특례법, 특정범죄가중처벌법 특가법 등에 따라 엄중히 처벌됩니다. 음주 뺑소니 성립 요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음주운전. 혈중알코올 농도가 영 점 영삼 퍼센트 이상인 상태에서 운전하여야 합니다. 이. 사고 발생. 타인의 생명, 신체, 재산에 피해를 입히는 사고를 발생시켜야 합니다. 삼. 사고 후 도주. 사고를 낸 후 피해자 구호 의무를 다하지 않고 사고 현장을 이탈하여야 합니다. 피해자가 없거나 피해가 경미하더라도 도주의 고의성이 인정되면 뺑소니에 해당합니다. 사. 고의성 및 책임. 도주의 고의성, 즉 피해를 외면하고 현장을 이탈하려는 의도가 있어야 합니다. 음주 상태에서 사고를 인지하고도 도주한 경우 성립 가능합니다. 처벌 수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음주운전 처벌. 혈중알코올 농도 영 점 영삼 내지 영 점 영팔 퍼센트, 일 년 이하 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하 벌금. 혈중알코올 농도 영 점 영팔 내지 영 점 이 퍼센트, 일 년에서 이 년 이하 징역 또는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 이하 벌금. 혈중알코올 농도 영 점 이 퍼센트 이상, 이 년에서 오 년 이하 징역 또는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이하 벌금. 이. 뺑소니 처벌. 특가법 제오조 이삼 도주 차량 운전자의 가중처벌 적용. 사망사고 시 무기징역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 중상해 사고 시 일 년 이상 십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 벌금. 단순 피해 사고 시 오 년 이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 벌금. 삼. 음주 뺑소니 결합 시 가중처벌. 음주운전으로 뺑소니를 한 경우 앞서 살펴본 특가법과 도로교통법 규정을 함께 적용하여 처벌 수위가 대폭 강화됩니다. 특히 사망사고의 경우 최소 십 년 이상의 징역 또는 무기징역이 가능합니다. 사. 면허 취소 및 행정처분. 음주운전과 뺑소니 모두 면허 취소 사유에 해당합니다. 운전면허 재취득 제한기간은 최소 이 년에서 최대 오 년입니다. 음주 뺑소니 관련 판례는 다음과 같습니다. 법원은 음주 상태에서 횡단보도 보행자를 치고 도주하고 피해자는 중상을 입은 사안에서 특가법에 따라 징역 삼 년 여섯 개월을 선고하였습니다. 법원은 음주운전 중 접촉사고를 내고 도주하고 피해자는 경미한 부상을 입은 사안에서 사고 후 미조치 및 도로교통법 위반으로 징역 이 년을 선고하였습니다. 음주 뺑소니는 사회적 비난이 크고 처벌 수위가 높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이 발생하였을 경우 피해자 상태를 확인하고 구조 의무를 신속히 수행하여야 하겠습니다. 추가적인 법률 상담이나 대처 방안이 필요할 경우 신속히 전문 변호사와의 상담이 필요하겠습니다.